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라. 뭐를? 뭐를 해라? 무위. 그죠? 무위를 행하면, 그죠? 즉 무불치다. 무 없다는 거예요. 뭐를? 다스리지 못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다스리지 못함이 없다. 근데 어떻게 무위를 해야 되는 거냐? 그럼 무위는 뭐냐? 그럼 무위는 뭔데 무위를 하라고 그러냐? 무위는 뭐냐면 공식이 나오잖아요. 자, 불상연 삼인부쟁해라. 자, 싸움 나지 않게 해라. 싸움 나지 않게. 싸움 나지, 투쟁하지 않게. 그 다음에 도둑되지 않게. 도둑되지 않게. 도둑질 안 하게. 그리고 뭡니까? 마음 분란하지 않게. 심, 마음 분란하지 않게. 이렇게 만들라는 그게 다 뭡니까? 요게 다 공통된 게 뭐예요? 요거예요. 허기심. 허기심이에요. 허기심. 여기서 핵심 구절이 허. 비우게 만들어라. 뭐를? 그 마음을, 그 먹는, 이게 여기서 마음이라는 게 다 욕심을 말하는 거예요. 욕심. 누가 만드는? 위정자들이 만드는 쓸데없이 국민들 심란하게 자꾸 욕심 갖게 만드는 거를 자꾸 비우게 만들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걸 자꾸 비우게 만드냐는 거예요. 그러면 다 로봇 만들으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등 따습고 배부르게 하라 이거예요. 그 뼈는 강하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주고 힘나서 일할 수 있게, 열심히 즐겁게 일할 수 있게 해주라는 거예요. 왜냐? 즐겁게 일하다가